이 영상은 초보자가 1년 동안 셀프 인테리어를 하며 오직 유튜브를 통해 독학으로 배운 내용으로 저와 같은 생초보들을 위해 만든 영상입니다. 인테리어를 아시는 분들은 부디 창을 닫아주세요.
첫 번째, 후드 배기구 타공. 방을 주방으로 바꾸다 보니 후드 배기구가 없어 타공을 해야 합니다. 벽을 뚫을 때는 코어드릴을 사용하는데 저는 인근 철물점에서 3만원에 대여했습니다. 코어드릴은 잘못 사용하면 손목을 다칠 수 있다고 하여 잔뜩 긴장하고 있습니다. 파란 부분은 단열재와 석고보드라 잘 뚫립니다. 하지만 이제부터가 문제입니다. 사용법을 잘 모르면 이렇게 코어드릴이 돌아가 손목을 다칠 수도 있습니다. 우선 단열재와 석고보드를 넓게 잘라내 걸리는 부분이 없게 하고 드릴 비트를 약간 기울여서 벽 아랫부분만 먼저 뚫리게 해야 합니다. 아랫부분이 약간 뚫리면 점차 벽과 수직이 되게 세워주고 이후에는 자리가 잡혀 코어드릴을 잡고만 있으면 서서히 구멍이 뚫리게 됩니다. 이렇게 안쪽 벽이 뚫렸습니다. 벽돌 집이라 바깥쪽 척벽돌은 아직 남아있고 안쪽에 있던 벽돌과 스티로폼을 타공했습니다. 이후부터는 위험성도 줄고 비교적 순조롭게 타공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구멍이 뚫렸습니다. 타공한 적벽돌입니다. 두 번째, 침니후드 설치. 제가 구매한 트라이에드 후드입니다. 흡입 성능이 아주 뛰어납니다. 설치 방법은 후드 본체가 브라켓에 걸리는 방식으로 이 브라켓을 벽에 적당한 위치에 칼블럭으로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칼블럭은 6에 30mm를 사용했습니다. 우선 브라켓의 칼블럭 타공 위치를 표시하고 해머드릴로 구멍을 뚫어줍니다. 드릴 비트는 콘크리트용 6.5mm를 사용했습니다. 안전을 위해 이물질 제거는 필수입니다. 타공 부위에 칼블럭을 끼워 넣고 망치로 끝까지 넣어주세요. 이제 나사못으로 브라켓을 고정시킵니다. 후드 본체를 브라켓 위에 얹어 넣으면 설치는 끝입니다. 후드 연통이 옆면으로 연결되어 연통 크기만큼 잘라내는 중입니다. 공구는 4인치 그라인더에 금속용 절단석을 사용해야 하는데 타일용 날이 끼워져 있어 그냥 사용했습니다. 얇은 철판이라 크게 상관없었습니다.
딱 맞게 설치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연통과 등박스 설치. 연통과 등박스의 뼈대가 될 알루미늄 코너비드를 필요한 사이즈로 잘라줍니다. 공구는 4인치 그라인더의 절단석을 사용했는데 알루미늄이라 쉽게 잘립니다. 벽 고정은 칼블럭과 나사못으로 할 거라 미리 해머드릴로 타공을 해놓고 코너비드도 같은 간격으로 타공을 해놓습니다. 칼블럭은 구멍에 완전히 들어가도록 해야 안전합니다. 내부에 100mm 연통이 들어가야 하므로 천장부터 폭은 200mm로 하였습니다. 이렇게 고정했습니다. 천장 부분은 나무로 되어 있어 타공 없이 바로 직결 피스로 고정해줍니다. 여기서 실수한 부분이 마감을 위해서는 코너비드를 기역자 형태로 고정했어야 하는데 생각 없이 반대로 설치했네요. 위아래 200mm 간격으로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석고보드를 200mm 폭으로 재단해줍니다. 길이는 후드까지의 거리에 맞춰줍니다. 석고보드는 커터칼로 쉽게 잘리기 때문에 합판보다 사용이 편리합니다. 재단한 석고보드는 직결 피스로 코너비드에 고정합니다. 이때 접시머리 직결 피스를 사용하셔야 나중에 퍼티로 피스 구멍 마감이 쉽습니다. 밑면에도 석고보드를 부착하기 위해 피스로 코너비드를 고정해줍니다. 일정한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는 레이저 레벨기가 큰 도움이 되는데 구매하실 때는 되도록 360도 4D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확실히 편합니다. 제가 구매할 땐 없었는데 최근 주피터에서 더 저렴한 제품도 나왔네요. 저도 처음이라 피스를 너무 많이 사용했네요. T5 전선이 나올 구멍인데 안 보이는 부분이라 커터칼로 잘라내도 됩니다. 밑면을 붙이기 전 트라이에드 후드에 들어있던 100mm 연통을 설치합니다. 자바라 연통이라 길이 조절이 용이합니다. 바깥쪽은 후드캡으로 마감합니다. 이렇게 연통 연결은 완료하였고 T5용 전선도 미리 뽑아놨습니다. 밑면을 붙이기 전 퍼티로 피스 자국을 메꿔줍니다. 퍼티 방법은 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퍼티가 마르면 사포로 울퉁불퉁한 면을 갈아내줍니다. 석고보드를 90도로 꺾어주기 위해 트리머와 삼각비트를 사용했고 삼각비트 깊이를 석고보드 두께보다 2mm 짧게 맞춰줬습니다. 잠시 후 보시면 아시겠지만 석고보드 종이 부분은 남겨놓아야 합니다.
석고가루는 잘 털어주세요. 삼각비트로 자른 단면은 이렇습니다. 자른 단면에 목공 본드를 손으로 잘 펴발라주고 90도로 꺾어줍니다. 본드가 굳을 때까지 마스킹 테이프로 고정해줍니다. 트리머로 2mm 정도 남긴 이유가 꺾인 부분을 이렇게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재단한 석고보드 부착은 미리 설치해둔 코너비드 두 곳에 직결 피스로 고정합니다. T5 전선이 지나갈 수 있도록 커터칼로 구멍을 뚫어줬습니다. 다른 쪽도 재단한 석고보드를 피스로 고정해줍니다. 90도로 꺾은 석고보드 안쪽에 T5 조명을 올려놓아 간접등으로 사용할 것입니다. 모든 피스 자국을 퍼티로 메꿔주는데 퍼티는 2회 이상 작업하시길 추천드립니다. T5 조명 전구색 길이 60cm 2개를 설치해 주겠습니다. 양쪽으로 T5 조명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양쪽 아무 곳이나 전원을 연결해주면 됩니다. 간접등까지 설치 완료했고 등박스는 원하는 색상 페인트로 마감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하부장 걸레받이 설치. 이케아 걸레받이는 이 부품으로 하부장 다리에 끼워 고정시킵니다. 걸레받이 길이가 짧으면 흰색 연결판을 이용해 연장시킬 수 있습니다. 연장시킨 걸레받이를 하부장 다리에 끼우고 절단면은 흰색 커버를 끼워 마감합니다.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화장실 터닝도어와 젠다이 초적 방수입니다.
Like you love Johnny Cash. I'll be your gangster, I'll be your man in black.